네, 사랑하는 우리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금요일 아침이네요. 어, 뭐 낮에는 가을 같고 새벽엔 너무 좀 춥고 뭐 이런 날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내일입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위해서 기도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이제 우리가 디모데 후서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 디모데 후서는 여러분들 바울이 쓴 서신서 중에 아마 이제 마지막으로 보이고 바울이 아마 죽음 직전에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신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바울이 자신의 죽음을 지금 눈앞에 보고 있구나라는 것들이 좀 느껴집니다. 어, 이래서 이런 면들을 볼 때, 어, 바울은 지금 이제 디모데, 사랑하는 제자이며 후배이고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그에게 보내주는, 어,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건 고난을 받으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저는 이 표현을 그냥 좀 묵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저에게 누군가가 와서, 어, 뭐 개명교회 청년부에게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 뭐가 고난받으라는 일단 아닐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무언가를 남길 수 있다면 여러분, 마지막 말, 마지막 한마디라고 하면, 어, 그가 정말로 그를 아꼈다면 자신이 기억되기보다는, 어, 그가 살아갈 지침이 남기를 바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그에게 준 영향력, 그리고 자신의 어떤 메시지를 통해 그의 삶에 지침이 서기를 기대했을 건데, 그런 그가 가장 반복적으로 한 말은 고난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바울은 지금 이제 여러분 일 절에 보면은 그가 분명히 생명의 약속을 보고 있는 듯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성경을 보시면요, 어, 우리가 이제 마지막 디모데후서 마지막 부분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어, 그가 확실하게 죽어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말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그런 그가 일 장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어, 누릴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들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죠.
여러분들, 이런 측면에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저는 우리 가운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어, 이 땅에서 살다 보면요, 어, 그 뭐라고 표현할까요? 이 땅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다 보는데, 바울은 디모데의 눈이 끊임없이 이 세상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 디모데에게 뭐라고 감히 요청하냐면, 어, 고난을 당해도 좋다. 왜냐하면 죽을 나에게도 바라볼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또 바울은 어, 성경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도 디모데후서에서도 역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 관계적인 측면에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는 부분들, 어, 세상을 사랑해서 떠난 데마나 데살로니가로 간 그런 어떤 안타까움들이 잘 드러나요. 그러면서도 어, 그가 가장 강조하고 싶어하는 것들은 여전히 디모데가 목회를 잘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디모데는 뭐 이제 감히 뭐 제가 함부로 추론할 수는 없지만 어, 젊은 사역자였고 아마 바울이라는 그늘 아래 있었을 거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 그 바울이라는 그늘 아래에서 어, 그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있었던 뭐 사도 요한 혹은 뭐 여러 기라성과 같은 그 앞선 선배들에 비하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듯한 느낌을 받았을 수도 있고, 그래서 바울이 그에게 포도주를 좀 써라 이러는 것들을 볼 때 위장병에 좀 시달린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걸 볼 때 그는 아마 많은 긴장과 많은 어떤 뭐랄까요, 잘해내야 된다는 압박 속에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그에게 바울은 담대하라고 얘기하고, 그런 것들보다 어, 삶으로 보여주고 고난을 받는 삶으로 너가 어떻게 말씀을 살아내고 있는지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의 메시지가 힘이 있을 수 있었던 것들은 다른 무언가가 아니라 바울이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교회의 힘은 어, 교회가 얼마나 어, 힘있게 무언가를 외칠 수 있느냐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어, 교회는 교회다운 삶의 어, 방향성과 그 삶을 살아낸 자들의 삶의 고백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탁월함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의 인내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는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 인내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묵상하면서 저 역시도 아, 하나님, 제 말이, 바울의 말이 디모데를 울렸던 것처럼 여러분, 디모데는 아마 바울의 말을 바로미터 삼아 걸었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디모데가 어떻게 순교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뭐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에베소에서 아데미를 숭배하는 일을 멈추라 라고 말하고 죽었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는 그렇게 죽기까지 고난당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어, 감히 저에게 제가 바라는 건 제가 그런 사역자일 수 있길 바라고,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살아내는 삶의 한복판에서 여러분의 말이 소리가 크고 메시지가 화려하고 수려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낸 그 여러분의 땀과 핏방울이 서려 있기에 가치 있어지는, 복음이 가치 있어지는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하고요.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하루를 또 살게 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 여호와를 기대하며 나아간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주와 함께 걷고 주와 함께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로 복음의 가치를 드러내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실 것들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